첫 번째 아이템은 파르티멘토 우먼의 레드 컬러 반팔입니다. 더운 여름에 어울리는 쨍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컬러고요. 재질도 부드럽고 짱짱해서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반팔입니다. 그리고 허리에 핏이 잡혀 있어서 말라 보이는 효과까지 주는 옷입니다. 크롭한 기장의 상의라 버뮤다 팬츠랑 같이 매치해서 입어줬습니다. 상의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이 레드와 핑크 배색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옷이 더 독특해 보여요. 이번에 버뮤다 팬츠를 새로 사봤는데 핏이랑 길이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컬러가 블랙이 아니라 약간 물 빠진 블랙 컬러라 좀 아쉬워요. 그래도 바지 뒤에 포인트 패치는 귀여웠어요. 두 번째 아이템은 레드 목걸이입니다. 사 밀리미터랑 팔 밀리미터 있는데 사 밀리미터로 구매했어요. 목걸이 하나로 심심한 all black look에 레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앞뒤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목걸이입니다. 목걸이 하니까 시선이 딱 집중이 돼요. 다음은 요즘 쇼핑몰에서 진짜 많이 보이는 나시를 샀어요. 핏이 잡혀 있어서 허리가 얇아 보이는 효과를 주고 그리고 부유방을 감싸줘서 조금 부유방 부각이 적은 나시입니다. 블라우스의 레이스 포인트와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화이트 컬러도 다시 구매하려고 해요. 하의는 언밸런스 스커트를 매치했어요. 찰랑찰랑한 면 소재이고 언밸런스 포인트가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다 마음에 드는데 여름에 입기에는 좀 더운 면 재질입니다. 그리고 밴딩이 많이 긴 편이라 좀 답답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접어서 입었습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크롭한 기장에 쨍한 레드 컬러감이 예쁜 가디건입니다. 이 가디건은 단추를 다 푸는 것보다는 하나를 채우는 게 더 포인트 되는 가디건입니다. 너무 크롭하지 않고 적당한 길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가디건을 고를 때 가디건 컬러와 단추 컬러가 같은 걸 선호합니다. 근데 이 가디건 단추를 다 잠그니까 핏이 이상해요. 옷이 막 울어요. 비추. 이너 티로는 글로니 지베이비 티를 입었어요. 이너로 입을 때 항상 이 티를 입는 것 같아요. 다음은 마이크로 쇼츠 팬츠를 하의로 매치해서 입어줬습니다. 핏이랑 길이 다 마음에 들어서 진짜 자주 입고 있어요. 근데 저는 유행템은 좀 저렴한 제품으로 구매해요. 어차피 잠깐 입으니까. 네 번째 아이템은 요즘 진짜 유행하는 아디다스 반바지입니다. 이거 옛날에 구매해서 비슷한 제품으로 분명 남겨놨습니다. 핀터레스트에서 이 코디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똑같이 흰색 나시와 레드 바지를 매치했어요.
상의는 one shoulder 포인트가 있는 나시를 입어줬습니다. 옆에 셔링이 있어서 포인트가 되고 부유방 부각도 적고 비침도 적은 나시여서 완전 추천드립니다. 요즘 스포티한 하의에 짧은 상의를 매치하는 게 유행이라 아디다스 바지 하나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마지막 아이템은 마뗑킴의 레드 가방입니다. 요거 수납력도 좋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자주 들고 있어요. 쇼핑을 하다가 너무 귀여운 원피스를 발견했습니다. 셔링 포인트가 있고 스카프 세트인 원피스입니다. 뒤에 끈이 있어서 허리 사이즈를 조절해서 입을 수 있고 스카프로 심심한 목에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전체적인 핏도 예쁘고 재질도 엄청 시원한 재질입니다. 그리고 안에 비침 방지 속치마도 있어서 여름 원피스로 완전 추천드려요. 백육십오 기준으로 길이가 많이 짧아서 바지랑 레이어드해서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룩의 포인트인 레드 컬러 가방도 매줬습니다. 하의는 찢청 포인트가 들어간 연청 바지를 입었어요. 찢청을 입어줘서 러블리함을 좀 중화시켜줬습니다. 빨리 어디든 놀러가야 될 것 같은 귀여운 룩입니다.